그래요? 여기 왜 그래요, 진짜. 이십 중에 한 만 원이면 형님 그 복구 불가능합니다. 예. 그거는 어? 소방사고 와도 씨씨피알 안 돼, 그거는. 타입 나오네. 이거하고 김치국밥 한 그릇 하려고 형님. 이거 풀 찍으세요 형님. 풀 풀 찍으세요. 복구 가능이라고? 일부 포함해서 얼마 수익이냐고 감자 형님 잠깐 기다려보세요 형님. 예. 오늘 형님 저 이거 얼마까지 내려갔었냐 형님? 아까 전에 사백만 원까지, 사백인가? 삼백만 원까지 내려갔다 다시 복구한 거거든요 형님. 기다려보세요 형님. 픽처 픽처. 그렇지. 오케이 나이스. 오십칠 했을 때 일만 남았는데 그걸로 육십팔, 육십오 마감했다고? 근데 평균적으로 통산적으로 확률적으로 계산하면 뱅커 가세요 형님. 뱅커. 근데 확률이 굉장히 낮죠 그거는. 예. 뭐 끝날 때까지 끝난 건 아니다라고 좀 얘기해드리고 싶긴 한데 솔직히 그 정도까지 물려 있으면은 쉽지 않지. <coughs> 먹, 먹었다 이거 먹었다. 오케이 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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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민성이 여기서 복구하자. 이, 여기 방에서 복구하자. 풀 가자. 풀. 풀 소액만. 풀 소액만. 금조 금조. 애매하다 이 자리. 통수 딱 나올 각이다 이 자리. <laughs> 어, 이 자리 뱅커 싹 시키면 존나 이쁜 그림이거든. 어. 금, 금조하세요 형님. 음. 미친놈처럼 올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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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하면 형님 돈 절대 못합니다. 나이스 도이치 육 대일 픽처로 마무리. 그렇지. 감사합니다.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 뱅커 방금 먹은 금액 그대로만. 방금 먹은 금액 그대로만. 금조. 아 다행이다 다행이다. 난, 나는 일단 오케이. 나는 일단 <laughs> 어, 일단 요율 존나 잘 빨아먹었고 본전 근처까지 왔으니까 어, 나는 일단 오케이인데 우리 미, 민수 형님 어떻게 해드리면 되겠네. 칠 대이 플레이어 다음에 뱅컴 금조 지렸죠? 어, 좋아요. 자 여기서 점프 한번 뛰자. 자, 우리 새로운 형님들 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고, 이 바카라 피카소 있는 가족방 어디입니까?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나 우리 파노 형님이 올려준 링크로 들어오시면 어, 입장 가능하십니다. 가족방에서도 픽 드리고 있고 여러가지 이벤트도 많고 우리 형님들이 기존에 이용하신 사이트보다 좀 더 좋은 조건에서 모시고 있으니까 어, 문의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외쳐 외쳐 카카소 미쳤죠? 이거 풀 찍으시면 돼요. 요것도 먹은 금액 반토막 내서 칠백오십 개만. 따로 이거 따라오실 수 있죠, 있죠 형님? 너 너무 늦게 얘기했나? 지금 이거 풀 간 이후 투박스 한 번도 없었습니다. 투박스 한 번도 없었다 이거. 충분히 나올만하다 이 자리.
육 대 삼. 픽스로 마무리. 아, 그렇지. 아, 늦게 말했다고? 아. 싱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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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싱글. 금조, 이 자리 금조. 아, 이거 전반 거 먹었어야 되는데. 내가 너무 얘기 늦게 얘기했다. 멘트 치느라. 죄송합니다, 형님. 하, 가슴이 무거워요, 지금. 예. 항상 공부할 때마다 누군가의 그 달콤한 하루가 내 손에 쥐어져 있다라는 게 참 부담감이 좀 시더라고요. 예. 사 대 삼. 그렇지, 나이스. 풀 찍으세요, 형님. 풀 찍으세요. 나도 오늘 이거 일억 마감하고 가면 되겠다. 풀 그대로. 이, 고정 배팅, 고정 배팅, 고정 배팅. 끊길 때 됐다, 끊길 때 됐다. 조심, 조심. 비상, 비상. 어, 비상. <coughs> 형님, 이득권 넘어가면 바로 말씀해주세요, 형님. 예, 수익, 손, 수, 뭐, 손익분기점 넘으면 바, 바로 말씀해주세요, 형님. 족가고 있네. 풀로 살짝 맞아, 마-, 말씀드렸죠. 이 자리, 통수 자리 위험하다고. 풀 찍으세요. 제가 이거, 이거 괜히 이거 허투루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, 형님들. 예. 지금 이렇게 금조하라고 해가지고 거의 다 맞췄잖아. 어. 거의 금조하라는 거 거의 구십 퍼센트 맞췄죠. 사실 근데 그걸만으로, 그걸로 발라먹는 거예요. 바카라는 금조로. 어. 뭐 승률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? 뭐 그 평생 뭐 그렇게 나옵니까? 안 나와 그렇게. 금액 조절해야지. 픽처. 와, 좆됐다 이거. 사고. 나이스, 감사합니다. 형님 무슨 뱅강스. 어. 뱅커 찍으세요 이거. 먹은 거 반절. 끝났다. 오케이. 저는, 저는, 저는 끝이에요 형님. 이거 먹으면 끝입니다 오늘. 먹으면 오늘 한 천오백만 원 정도 수익 보고 가네. 민석이, 아, 근데 아직도 설마 근데 손익분기점을 못 넘기셨을까요, 형님? 아, 그렇죠. 일 대 이. 그렇지, 나이스, 감사합니다. 오케이. 우리 민스 형님 어떻게, 어떻게 되셨죠, 형님? 형님, 아니, 형님, 형님, 형님 중요한데. 풀 찍을게요. 이백오십 개 금조. 이미, 시, 아니, 시체는 아니잖아요, 그죠? 제가 지금 시체에 대고 씨피알 한 거 아니잖아요, 그죠, 형님? 맘 아프게 그런 얘기 하시면 안 됩니다. 시체에 대고 씨피알 했다, 막 이런 얘기 하시면 안 돼요, 형님. 이 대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금조, 금조 예술이었고. 풀 가면 되는데, 이 자리 통수 위험합니다. 마틴만 치세요, 이 자리는. 예. 이 자리 통수 위험한 자리. 뱅거 충분히 찍힙니다, 이 자리. 육매 보세요, 육매. 어, 누가 봐도 통수 한번 칠 자리지, 이거는.
민서 말씀이 없으시네요, 형님. 혹시 아니죠, 형님? 아이, 그러지 마세요, 진짜로. 가슴 아프니까. 이 대 삼. 그렇지! 오! 아이, 싸가지 없는 새끼 봐라, 이거. 아이, 요거 먹고 형 간다니까. 프로 백 개. 자, 오늘 여기서 저는 요거까지만 먹고 마감할게요, 형님들. 예. 오늘 그래도 수익 마지막에 좀 이게 풀도핑 해가지고 수익까지 올라갔네요. 예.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, 형님들. 말씀드렸죠. 음, 나이스. 예상했어요. 타이캠 나올 거 예상했습니다. 타이 한번 더 갈게요. 타이 한번 더 가고 이거 풀 이백오십 개만. 오케이. 그래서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고 형님 내일 제가 또, 어, 중요한 모임 있는 날이라서 사실 내일 모임 없습니다. 뭐 방송 안 할 거예요. 네. 내일 쉬는 날이어서 형님들 내일 쉬고 일요일 날 또 오후 여섯 시부터 방송하니까 들어오시고, 어, 내일 쉰다 해가지고 가족방에서 활동이 없냐 그것도 아닙니다. 이제 카톡 되니까, 어, 우리 형님들 불러주시면 또 올 겁니다. 씨발 결국 통수시네. 오늘 고생했어요. 이거 발라먹고 가죠 형님. 예. 그래서 일요일날 또 여섯 시 올 거니까 형님들, 어, 많이 또 들어와 주시고, 가족방 입장 우리 판호 형님이 올려주는 링크로 들어오시면 입장 가능하십니다. 고정 댓글 링크나 언제든지 우리 형님들 다 문의 받고 있으니까, 어, 문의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. 그니까 이 씨발 일억 찍고 갈라, 갈라니까 나이스. 결국에 일억 찍습니다 형님들. 예, 이백오십 개 마티는 질 수가 없지. 오늘 결국엔 천오백 정도 먹고 마감합니다 형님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봐주시고 수익 보신 분들 너무 감사합니다. 일요일날 뵙겠습니다. 자, 형님들 이 부 방송, 이 부 방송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 방송. 일 부 때 그래도 돈 나쁘지 않게 땄거든요. 뭐야? 음, 아, 마우스구나. 아니, 크로마키 안 먹는 줄 알았는데. 아니, 씨발, 마우스 때문에 크로마키 뭐 가운데가 안 먹네? 이러고 있어.